네. 네, 처음부터 이렇게 보시면, 아, 이게 이런 거구나, 이렇게 알고 있어요. 어, 박 목사님 여기 오시네요, 또. 아유, 여러분들이 하도 그러니까 박 목사님이 직접 오셔요. 지금 보고 나오신 것 같아요, 지금. 아유.
여기
자, 목사님. 자, 목사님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요. 좀, 예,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왜, 아, 왜 궁금해?
자, 자, 여기 박 목사님이 직접 오셨어요. 자, 이제 한번 우리 박 목사님 오셨어요. 네. 예. <laughs> 아, 네.
아니, 뭐가 그렇게 궁금하냐?
아니, 목사님 건강하시냐?
저 건강합니다.
어디 가셨냐? <laughs> 네.
이렇게 건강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자, 우리 박 목사님 오셨어요.
잘 있고요.
네, 네.
어, 어, 다 맡은 일이 조금씩 달라질 뿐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<laughs> 네. 네. 네.
어, 여러분들도 함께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그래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 자, 이제 궁금증 풀렸죠? 네. <laughs> 네. 아, 여러분들이 자꾸 이렇게 하니까 목사님이 직접 나오신 것 같아요. 보다가. <laughs> 네. 이 맡은 분야가 있고, 다 그 자리에 다 있습니다. 네. 다 있고, 어, 여러분들이 궁금하면 언제든지 이렇게 제가 이렇게 다 해드리니까 궁금하시면 물어보세요. 물어보시면 다 말씀드릴게요. 하도 <laughs> 목사님 궁금해하니까 직접 나오셨나 봐요. 네. 네. 다 옆에 계세요. 다 옆에 계시는데, 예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. 이 로테이션이라는 게 있잖아요. 로테이션.